자, 오늘의 게임 에밀리 공포게임이고요. 저는 이 게임을 튜토리얼도 깨지 못한 채로 껐습니다. 하지만 오늘 난 마음을 먹었어. 갑니다. 아 맞다, 한무님 별풍선, 제가 한무님 나랑 약속했어. 한무님 별풍선 오백 개 딱 쏘시면 그때 딱 시작하겠습니다. 없나? 안 계신가? 안 계시면 그냥 해야지 뭐. 할까요? 튜토리얼 재미없어서 안 한 게 아니라 튜토리얼조차 그냥 하, 무서웠어 그냥. 진짜. 한무님 안 계시나요? 안 계시나 보네. 그냥 해야지 뭐. 갑니다. 아, 차롱님 안녕하세요. 아, 한무님이 그 별풍선 오백 개면 에밀리 할 거냐고 물어보고 물어봐셔서 어? 계시네? 안 계신 줄 알았는데. 올크라면 오백 개 쏜다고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안 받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합니다. 칠만 이천님 안녕하세요. 가자. 로딩 왜 이렇게 길어?
Hello?
아우,
Your pizza's here.
아, 나 소리 좀만 줄이자. 어, 무서워. 여기서 이... 안 놀라, 안 놀라. 아직 괜찮아. 이제는 놀라지 않은 게요. 여기는 한 네 번 했어, 네 번. 아우, 어우, 나 뭐 없는 거 알거든? 아, 진짜 싫다. 어우, 어우, 나 이 문소리가 너무 싫어 진짜. 아, 심지어 지금 창모드로 하고 있어요. 어, 안 보여. 불이, 불이 없는데 여기? 뭐냐 이 손자국? 어우 씨.
어? 어? 어?
It's been over a month now, and the police still haven't found any leads on the bizarre death of a local couple. The couple was found lifeless in their living room as neighbors were jogging by. The front door was wide open and the bodies could be easily seen from the street.
어, 뭐 나오는 거야? 아우!
There were no signs of forced entry, and the police have ruled out burglary as a motive. Neither body had any injuries, and the cause of death could not be determined by the coroner. It seemed as though the residents were preparing to move.
이거 뭐야? 여기네?
The police have yet to find any leads.
아,
The house has been boarded up while the investigation continues.
아 땀나. 어!
In other news, a cure for
와. 아, 아, 잠깐만. 아, 아. 으아! 왜 시작 안 해? 어후! 어, 소름 돋아. 어! 어, 나 저 인형들이 너무 싫어. 뭐, 어! 어! 뭐야? 아, 나 진짜 너무 싫다. 뒤돌아? 뒤돌아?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와, 씨. 어? 어? 어! 아무것도 없어. 돌고 있어, 지금. 와, 씨. 위, 위? 위? 아무것도 없어. 어? 아빠가 조용히 하래. 뭐야? 시작이야? 어?
아! 하지 말자. 그만하자. 다 깼다. 다 했다. 오늘의 목표 끝. 오늘의 에밀리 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는 할 거 다 한 것 같아요. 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아, 너무 무서워. 와, 미쳤다. 아이고, 오백 개. 한무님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쏘셨네, 진짜. 계속 하라고요? 열혈팬 가입 감사해요. 하... 아, 나 소름 돋아. 아, 나 진짜 무서워. 미치겠네. 뭐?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돼? 어, 막 불, 불 누가 끄고 다녀, 막. 어떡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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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으아, 나.
아, 게이득 안 봤다. 귀신 안 봤어요. 헤헤. 게이득. 하하. 쉽네. 숙이면 되네. 아, 아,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하. 오케이. 이, 이건 이제 안 무서워. 아, 한, 한 개 고맙기무 감사합니다. 어, 나 진짜 싫다. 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여기서? 이 게임에. 오! 뭐야, 얘 어떡해. 얘 다른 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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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짜증나. 이거 한 손으로 하는 게임이야? 한 손으로 하는 게임이야, 이거? 이거 왜 열어보래? 싫어. 안 열 거야. 절대 안 열어. 공포 게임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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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오! 오, 어디야? 오! 오. 밧줄이라고? 왜? 왜 밧줄? 이렇게 하는 게임 아니야? 움직여야 돼? 왜 움직여야 돼? 내가 왜? 빨리 가, 너.
됐어? 아, 나 못 움직이겠어. 아, 어떡해? 가? 아, 움직여? 아, 움직여. 나 안 볼래. 갔어. 어떡해? 우와! 아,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 게임의 목적이 버티는 거 아니야, 결국엔? 버티면 되는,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편돌이 사장님 한 개 감사합니다. 한 개 고맙기무 감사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게임의 목적이 뭐야? 어, 여기 뭐 그림자 때문에 뭐 있어 보인다, 근데 진짜. 인형이 다른 것도 나와. 시간. 아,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네? 가만히 있으면 못 깬다고? 그럼 가, 그래요? 가만히 있으면 못 깨요? 그걸 움직이면서 찾아야 된다. 인형을 찾아야 돼? 나 그 힌트 좀 줘봐. 나 이거 안 되겠다. 차롱님한테 전화해서. 탄누님 열 개 감사합니다. 차롱님이 이 게임을 잘한대. 차롱님 스카이프 지금 되나? 차롱님 스카이프 돼요? 스카이프? 열 개 고맙기무 감사합니다. 꾸준 별풍선 열 개 감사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도저히 나 하려면 안 돼. 아, 전화 안 온다고요? 다시 한번. 아, 나 죽겠다 진짜. 너무 무섭다. 전화 안 오나요? 안 가나요? 제발 좀 받아주면 안 돼?
안 봤는데? 안 봤는데? 아우, 나 진짜 너무 싫어. 너무 이 게임. 아, 나 이거. 아.
죄송합니다. 지금은 부재중이오니 삐 소리가 난 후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와, 깜짝아. 무슨 스카이프 이... 아. 아, 깜짝아. 엥? 왜 핸드폰으로 오지? 스카이프가? 엥? 왔다. 여보세요.
예.
차롱님.
네.
울 것 같아요.
<laughs> 웃어요. 우리가 원하는 게 그건데.
<laughs>
되게 특이하시네. 그거 보려고 보는 건데.
잠깐 봐봐요. 차롱님, 이 게임의 목적이 버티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네.
가만히 그 자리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귀신은 그래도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귀신이 이렇단 얘기인데 그 다음 귀신으로 가려면 다른 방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아니요. 시간만 지나면 돼요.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 그 자리에?
그러고 싶으면 그러세요.
그래서 아니, 공약 좀 줘봐요.
우리가 지루하잖아, 우리가.
어?
우리가 지루하잖아.
아, 지루하다고 가만히 있으면?
첫 번째 귀신이 뭐였더라? 나오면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되고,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요?
아, 봐야 할 것 같은데, 삐에로였나? 삐에로가 갈 때까지 안 보는 거였나? 기억이 잘 안 나네.
갈 때까지 안 본다고?
목소리가 날걸요?
아, 그 인형마다 소리가 달라요?
안 보는 거 맞나? 음, 나중에 다 같이 나와요.
다 같이 나오면 어떡해?
그럼 뭐 여자애를 보면서 뒤에 삐에로를 안 보면서 누가 찾아오면 막 뛰쳐가면서 막 이렇게 <laughs> 실력게임입니다.
아, 하지 말자, 이거. 하지 맙시다.
왜요? 왜요?
이거는 못할 게임인 것 같아요.
아, 게임 못하는 거 인정하시는 부분?
<laughs>
겜잘비 아니셨어요?
아, 미치겠다 이거. 근데 아, 나 진짜 심장 멎을 것 같아. 소리 질러가지고 아빠가 소리 지르지 말라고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문 열고 지금.
그럼 뭐 알아서 하세요.
하스나 할까?
<laughs> 하스 재미없다고 하시지 않았어?
하스나 할까?
하스 질리신다고.
찌끄루 게임 하자고요?
하스 질리신다며요.
아,
갑자기 에밀리 하니까 하스가 재밌어요?
한 번만 해. 그러면 에밀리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음, 일단 일 라운드 깨봅시다. 일 라운드 쳐다만 보면 되니까.
그럼 전화 끊지 마요, 그러면.
이거 안 끄면 내가 방송 못 보잖아.
아, 그래요?
네.
어, 알겠어요. 끊어봐요, 그러면.
네, 화이팅.
바이.
바이.
이 인형만 나오면 괜찮아. 나 이제 알아서 소리가 다르다고? 그럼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근데 귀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싶어. 내가 봐도 안 놀라나 보자. 나 귀신 얼굴 제대로 못 봤거든요? 일부러 귀신한테 걸려볼게. 아우 무섭다. 가까이서 보기 좀 무섭고. 일부러 귀신한테 걸려볼게. 그러니까 한번 내성이 생겨야지 안 무서울 것 같아. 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봤어 봤어 봤어. 내성 생겨 내성 생겨. 볼만해 볼만해. 생각보다 볼만해. 생각, 생각보다 볼만해. 생각보다. 야 돌아다녀. 안 무서워 이제. 돌아다녀. 안 나오는 거 알아. 어이씨. 뭉치지 마. 욕한다. 건들지 마 다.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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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여기 있다. 이씨, 너 죽어 아주. 어? 아, 나 소름 돋는 거 봐. 아우, 얘 왜 이렇게 창백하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 얘 왜 이렇게? 어후. 삐에로는 보면 안 된다 그랬지. 빨리 가, 빨리. 꺼져, 씨. 빨리 가. 아, 소름 돋아.
여기 불 어떻게 켜? 저기 불 어떻게 켜? 안 해? 안 갈래. 나 잘하지? 와이씨, 여기 뭐야? 아, 여기 킨 거야? 어, 왜 이렇게 어두워? 오씨! 아, 무서워. 나 나갈래. 열어주면 안 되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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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개이득? 아, 이 게임이 좋네. 소리가 들리면 숙이면 되네. 개이득이다. <laughs> 어? 아니, 나 궁금한 게 불이 꺼져 있잖아 지금. 불이 꺼져 있는데, 불이 꺼져 있는데도 인형이 보여? 엎드려? 아니, 그러니까 불을 켜고 봐야 되잖아. 와, 님들은 이거 어떻게 보고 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대단하다. 이거 그러면 그거다. 오이씨. 야, 누가 나다. 죽어. 탔지마 씨. 어, 뭐야, 왜 꺼져 있어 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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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못해, 나 이거 못하겠어. 아니, 불을 왜 꺼? 다 열, 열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우, 소리 봐. 미쳤어 아주 그냥. 불, 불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 아, 문 닫지 말라고 씨. 불 또 꺼놨어 씨. 아우, 내가 미쳐버리겠어 아주 그냥. 어씨, 너 죽어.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 빨리 가. 오, 사, 삼. 야, 야, 불, 야! 아, 간 거야? 아, 간 거야? 갈 때도 웃어? 이, 안 해, 이거. 안 할 거야. 안 할래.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냥 행복하게 재밌는 거나 보고 재밌는 거나 하고 삽시다, 여러분. 왜 굳이 이런 걸 합니까? 이런 걸 왜 만들고 이런 걸 왜 하는 거죠, 도대체? 난 이해할 수가 없네요. 아야, 방금은 낚시였어. 어? 방금은 아니 웃음, 나는 엎, 엎드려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어씨 뭐야, 그럼 갈 때도 웃는구나 싶어서 딱 일어나서 했는데, 와씨, 나 정통으로 이렇게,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